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전개미입니다. 긴 휴가를 마치고 연휴 끝에 돌아왔습니다. 어, 휴가가 월요일까지다 보니까 제가 오히려 이 원래 월요일날 영상 편집 작업을 해야 되는데 휴가를 또 보내고 오다 보니까 저에게는 오히려 더 혹독하더라고요. 영상 편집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. 그래서 어저께 제가 밤을 샜어요. 지금 밤을 새고 아직 한숨도 못 잔 상태에서 지금 장이 시작했는데 오늘은 좀 아침 일찍 어, 빨리 예, 수익 보고 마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나 다를까 지금 연일 폭락하던 씨젠이 폭등할 조짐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엄청난 갭상승으로 지금 시작을 했는데 연휴 동안에 뭐 연일 확진자가 늘어난다는 뉴스가 막 터지는 걸 다들 뭐 들으셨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코로나 관련주들이 예, 폭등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코로나 관련주들이 폭동을 한다는 소리는 오늘 전체적으로 폭락장이 <laughs> 될 가능성이 크다는 소리죠. 그래서 어 지금 뭐 코스닥은 이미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네요. 아침에 줄 때 주는 종목 빨리 매매하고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씨젠 지금 보고 있는데 하, 들어가고 싶은 충동이 좀 들긴 하는데 아우 뭐 보고만 있어도 너무 무섭네요. 갑자기 에이텍 티엔이 주마등처럼 스쳐가기도 하고.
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, 물론 뭐 오늘 상승할 확률이 크겠지만 뭐 끝까지 보려면 제가 또 장 종료까지 이거를 또 지켜보고 있어야 되니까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씨젠은 뭐 씨젠이나 뭐 그 뭐지 온라인 강의 관련 주들 뭐 다 오늘 조금씩 올라가겠죠. 확진자가 많아진다는 뉴스가 터지면 항상 그랬듯. 지금 계속 보고는 <laughs> 있는데 <laughs> 어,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. 일단
아, 이 새끼가 아주 신나, 신났어 지금? 어?
어, 지금도 머릿속에 들어갈까 말까 막 온갖 생각이 교차하는데 참고 있어요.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제가 좋아하는 그런 종목 찾아서 매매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괜히 잘못 물렸다가 오늘 세 시 반까지 못 잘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코스닥이 폭락하고 있고 코스피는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. 조금 희한한데 뭐 이럴 때 가끔 있지만 오전에는 코스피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역시 메가엠디도 예, 폭등하고 있네요. 어, 근데 메가엠디는 금요일하고 목요일도 조금 올랐었네요. 뇌동매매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이 시간에 약간 지금 참고 견디고 있습니다. 물론 뭐 뇌동매매가 수익을 가져다 줄 때도 있지만 아, 일단 뭐 제가 그닥 좋아하는 그런 종목들이 아니에요. 너무 무서워요. 쭉 한번 다른 종목들을 지켜볼게요.
오, 메가엠디가 조금 눌렸네요. 어, 또 유혹이 오지만 일단 참으려 합니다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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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지금 제가 이 에스케이디앤디 종목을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. 코스피 종목이기도 하고 약간 제가 대응할 수 있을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일봉도 나쁘지 않고요. 어, 이놈으로 정했습니다. 에스케이디앤디 한번 매매해 보도록 할게요. 아직 뭐 제가 원하는 흐름은 아닌데 좀 지켜보다가 선빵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기 삼만 칠천칠백 원, 에, 말씀드리는 순간 예, 지금 삼만 칠천칠백 원에 약 오천 주 정도 좀 대량 물량이 걸려 있는데, 비교적 예, 대량 물량이 걸려 있는데 저 물량이 소화될 것 같으면 저도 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소화될 것 같아서 들어갔습니다. 바로 소화가 됐네요. 와우, 어, 뭐 지금 매수 매도 잔량들이 뭐 얼마 없다 보니까 호가가 막 계속 비고 있죠. 어, 사람들이 시장가로 매수 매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슈팅이 나올 것 같으면 제가 계속 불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계속 이렇게 시장가로 막 사들이네요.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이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걸어놔 볼게요.
주문 접수 완료.
해결되라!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우, 예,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. 물량 한번 던져줘. 어, 올라가 버리네. 안 올 것 같으면 그냥 시장가에 다시 매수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봐서는 안 올 것 같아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그냥 시장가로 샀고요. 좀만 더 떨어지면 좋을 텐데, 어, 안 떨어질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또 들어갔습니다. 세 번 들어갔어요. 어, 한 두세 틱만 밑에서 다시 잡고 싶은데 좀 좋은 가격으로 불을 탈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네요. 뉴스는 뭐 별 볼 일 없고. 어, 다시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 번 들어갔습니다. 삼만 팔천오백 원에 마지막 들어갔고요. 네, 더 이상 안 들어갈게요. 어우, 슈팅을 주나? 어, 예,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잠깐만요.
주문 접수 완료.
삼만 구천오십 원.
어, 제발, 제발. 아, 조금 낮춰야 될 것 같긴 한데, 네, 조금 낮출게요. 어, 고가가 삼만 구천 원이니까 그 바로 아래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니 말고.
주문 접수 완료.
네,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에 걸어놨습니다. 오늘의 고가 바로 밑에. 오케이.
매도 주문이 매, 매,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오케이. 어우, 다행이다. 어우, 지금 잠을 못 자 정신이 없으니까 이게 빨리 팔고 싶은 마음에. <laughs> 어우, 한 종목에서 이십만 원 이상 익절했습니다. 이게 영상 분량이 <laughs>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. 어, 저는, 예, 이거 여기서 매매 종료하고 영상 편집 좀 마저 오전에 끝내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이게 연휴가 길어도 저한테는 약간 좀 이게 그닥 좋은 게 아니네요. 예, 방송인은 항상, 예, 마감 날짜가 거의 정해놓듯 있어서, 어, 그 사이에 휴가가 껴있으면 오히려 그냥 생각 안 하고 놀다가 더 <laughs> 이렇게 편집 폭탄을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뭐 참 볼품없는 <laughs> 영상인데 어, 에스케이디앤디는 조금 그 이후로 떨어지고 있네요. 다행히. 자고 일어나면 뭐 상한가 가 있거나 뭐 그러지 않겠죠. 예. <laughs> 아무튼 네, 짧아서 죄송합니다. 뭐 목표 수익을 네, 넘기기도 했고 뭐, 네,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오늘은 좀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요, 예, 장도 오늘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자기 위안 삼고 저는 편집을, 예, 마저 다 하도록 할게요. 정말 짧은 영상, 예, 아우, 거의 뭐 기록인 것 같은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이따가 영상 업로드로 여러분들 다시 뵐게요. 봐서 이번 주에 뭐 라이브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그럼 저는 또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천전개미였습니다.